당신 생일이 얼마 안 남았네.
웬일이야, 내 생일을 다 알고.
아니, 오늘부터 생일까지는 내가 <laughs> 좀 신경 쓸게.
뭔 신경을 써?
어? 안 해도 돼?
아니, 언제 해줬어, 뭘.
기대해봐.
뭐? 기대하라고?
어.
기대를 해?
아, 참나.
참.
기대, 어, 생일 지금 생일을 기대해. <gasps> 마음껏 또 기대해볼까요?
알았어. 기대해봐.
어, 이러면 또 기대하지, 우리는.
오. 아니, 두 분의 일상은요, 역시 지루할 틈이 없네요.
야, 저 입을 딱 벌리고 봤잖아요, 지금.
네.
네.
근데 사실 뭐 집안일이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은근히 힘들고 집안일을
맞아요.
안 해.
분담해서 하기도 하고 남편들이 또 요즘은 아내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윤철 씨는 아내 위해서 뭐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네. 근데 전에 솔직히 지난번에 나왔을 때만 해도 전혀 없었어요, 내가.
네네. 네.
그런 생각도.
네네.
근데 요즘 와서 특히 이제 요즘 시국이 또 시국이잖아요.
네.
네.
이 코로나.
네네.
이런 거 하면서 어? 이게 전혀 안 그랬던 사람인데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밥 먹을 때가 됐는데도 이렇게 졸고 있을 때도 있고 전혀 그런, 어, 그런 내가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네네. 어. 예.
어.
근데 요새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아, 한 번은 내가 아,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깜짝 놀라게 한 번 그런 생각이 전혀 옛날에 깜짝 놀라게 하는 것도 그런 쪽으로는 안
아, 없었어요.
진짜.
나와.
네네.
네.
어, 그냥 차라리 봉투를 주면 좋지.
어.
근데
봉투도 준 적 없어요.
야, 내가 보너스 이백 퍼센트, 아, 야.
아이.
예. <laughs>
뭐야?
뭘, 뭘 알라고 그래?
많이 사왔네, 뭐.
여보, 당신 하는 거 그대로.
응.
여보, 여보, 어? 식사해. 그러면 와.
근데 그렇게 잘할 수 있을까, 뭔지?
오.
응.
뭔지 알 필요도 없고, 알았어.
뭘 하는데?
내가 알아서 할게.
알았어. 결혼해서 처음인가 봐.
아, 나 기대하라 그랬잖아, 이번에. 조금만 기다려봐.
응.
내가 부를게. 좀 쉬고 있어.
알았어.
어.
멋있는 멘트였어. 쉬고 있어.
남편으로서 또 조금 시간이 있는 오늘 같은 날 하면 어떨까 그런 거죠. 뭘 그렇게 특별히 내가 뭐가 있겠어. 아유.
어머, 미역까지.
이제 에, 곧 생일이니까 아, 이제 미역국을
산낙지. 아. 미역국을 준비하세요? 오.
제발 싹 차려놓고 부르기를. 중간중간에 부르지 말고.
적은 거. 여보,
아, 이거 하지 말라고.
시작.
아니, 다 차려놓고 부르기로 했잖아요.
아이, 다 해놓고 불러야지.
내가 이게 걱정됐다고, 내가.
아,
이거 미역을 이거 좀 불리는 거야? 바로 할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미역, 미역을 뭐 한다고?
아니 이거 냄비에다 넣고 그냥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마른 미역을 어떻게 냄비다 넣...
아니 이거 물, 물에다 넣지.
아, 그래서? 이거 뭐야?
<laughs> 응?
미역을 이렇게 했어?
응. 이거, 이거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어머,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미역은 큰 솥, 큰 솥으로 끓여서 며칠 먹는 거 아니야?
어, 어.
자.
아니, 그거 애 낳았을 때 얘기를 해.
아니 우리 식구가
아, 여기 누구 애 낳은 사람 있어요?
얼마나 더 보인지를 그것만 가르쳐주고 가.
한, 한 이만큼.
알아서 가 이제.
그냥 물에다 넣고 끓이면 되지 않나?
동네 잔치에도 남편.
아까 멋지게 갔을 때 뭔가 탁 만들어서 불렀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수입하자. 우, 어우, 살아있, 살아있는 역시. 야, 이거 아직도 살아있네.
어!
아이고, 저건.
참아야지.
아,
어떡해.
아니 어떻게 저렇게 그냥 잘라?
아니, 보통 이렇게 자르면은 저렇게까지 확 나오나?
그럼.
아, 아,
정말. 어.
그걸 왜 수세미로 닦어?
아우.
어, 저걸 왜 수세미로 닦어?
아, 진짜.
아.
아, 아, 어우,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낙지가 오래 살대.
아유.
어?
아유, 아,
어머, 어머.
어. 뭐야?
아,
아, 저, 아니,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야, 아, 난 저게 꽤 오래됐는데.
어, 어떻게 물이 안 씻... 아, 물이 안 씻어요?
한 번에 헹궈야
저거 살아있잖아, 저 봐.
아니, 산낙지니까 살아있죠.
그게 아니라.
아, 저렇게 왔어?
아, 이걸 내가 왜 산, 산 걸 해주려고 그랬다니. 이게 어디 할 일이야?
뭐야 또?
저 뭐 하는 거야?
소금?
근데 저
Oh my God.
뭐야?
어머!
간장. 간장을 콸콸.
간장, 국간장
아우, 어머, 어떻게 저걸 또.
맛있어요?
맛있었어.
짜지, 짜지.
됐어요?
음, 와, 와, 와.
배고파요.
자, 가만 있어.
어머나.
저거 있어.
뭐?
아, 미역국이 궁금한데요.
아우, 미역국을 이렇게 많이 줘?
응?
미역국을 이렇게 많이 줘?
아, 오늘 주 메뉴가 미역국인데 이건 미역보다도 그 안에 있는, 뭐가 있, 있나 봐.
아까 저게 우리 집에서 제일 큰 그 냄비에다가 미역국을 끓였더라고요.
냄비. 어. 준비한 것 자체가 아주 놀라운 발전입니다.
아.
어머나. 이거 웬일이야? 이거? 아, 진짜 너무 커. 들기도 어려워, 지금. 어머. 아우, 이거 웬일이야.
어.
오.
와, 먹음직스럽지?
아니, 이게 먹음직스러워.
사랑의 마음으로 한 마리를 그냥 가득.
너무 놀라겠다. 아니, 머리 이거 저, 머리 이거 지금 저거 안 뺐어?
잘라. 어? 뭘, 뭘 안 빼?
그냥 안 하고 그냥 생, 생으로 집어넣나.
아니야, 저거 했다니까. 물로 다 한번.
바다에 짠 데서
머리통에 먹물 같은 거 그냥 다 집어넣은 거야 지금?
머리통을 그러면 안 먹으면 되잖아. 여기 다.
뭘 다 해놓고서 먹질 말래.
아이.
잘 손질했어?
그럼.
밀가루 소금 안 했어?
아이, 그걸 왜 그런 걸 해? 내가 하질 않아. 그거 아니라 그걸 건더기만 먹어. 일단.
근데 왜 위생 개념이 없지 그런?
머리는 당신이 조금 솔직히 선수가 좀 손을 봐서 한 번 더 끓이면 되지.
아우 부드럽고 맛은 있는데 그걸 깨끗이 못 씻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 당신이 자꾸 뭐 자꾸 타박을 하니까 조금 섭섭하긴 하네.
아니 타박은 아니고 물어본 거지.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할 생각을 했어 처음?
일이 있어서.
당신이 이상하다.
미리 해주는 거야, 미리.
미리 왜 땡기지 이거?
응? 어.
친구들하고 또 만나는 거지?
아이, 뭐 친구들 만나고부터 그게 아니라 누가 개업식을 하는데 축사 좀 해주고 그러래.
히로리.
그래서
어쩐지 나는 왜 이렇게 땡겨갖고 일어나랬네.
아, 벌써 몇십 년지기냐. 맛있잖아.
아니 먹기는 먹는데 좀 그러네.
나중에 먹고 이거 조금 먹자.
그럴까?
지금 먹자. 이게 나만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난 마- 오바야. 촛불까지 해서
응. 몇 개야?
하나,
어쩌면 일곱 개를 갖고 왔더라.
둘, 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둘이서 웃긴다.
그래서 아유.
개만 꽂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조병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내 갑니다.
불어, 불어, 불어. 오, 아유. 생일 축하해, 여보.
우, 감사해요.
어.
딴 일이네.
아, 네, 축하합니다.
아유, 축하합니다. 이 이윤철 씨가 아내의 생일상을 차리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진짜.
아, 조병희 씨 어떠세요?
어.
남편의 생일 이벤트 마음에 드셨어요?
네. 아 그래서 정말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갔어요.
어.
근데 완벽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마음 씀씀이에 정말 감동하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서 지금 생각해도 '어 정말 그랬나?'
예.
하는 할
아,
어.
정도의 예.
사십사 년 지킨 보람이 있네요.
그,
네. 그렇다고 봐야죠. 네.
<laughs>
이제 보니까 아내가 나 챙기느라고 여태까지 고생한 거 제가 왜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알긴 아시는구나.
근데 이번에 정말 코로나 걸렸었잖아.
아.
음.
아, 물론 뭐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네.
네.
워낙 많은 분들이 그랬고 엄중한 시기를
음.
예, 예.
넘어갔고 이제 그랬는데, 어, 근데 어휴, 진짜 덜컹하더라고.
네.
예, 예.
그리고 이 사람은 한번 아프면요, 이렇게 굉장히 아파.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아.
음. 아우, 근데 그냥 진짜 어휴, 덜컥 마음이 내려앉고 잘해야 되겠다. 이 사람
그럼요.
어.
어떻게든지 이 사람 나를 뭐 나를 어떻게 한다, 뭐 이, 나를 뭐 내가 없어지길 원하느냐, 뭐 가길 원하냐 그러지만 아니야.
예.
그게 내가 이제 확실히 알았어.
음.
그래서
어머나,
<laughs>
아, 이제 뭐 좀 해줘야 되겠다.
어머.
그럼요, 그럼요.
달라지셨어요. 음, 정말 아내 생일 때마다 이제는 이벤트 해주시기로 약속하시는 거죠?
음, 네. 그렇지 뭐 그렇지만 이제 코로나 사태.
대답이 또, 아, 이 대답이.
그러나 지금 생각에는 매년 할 거예요.
그래도. 네.
그래. 그렇다고 배우자에서 또 매년 부르시면 <laughs> 와서 또 네.
네. 네. 저희가 또 확인해보고요. <laughs> 네.
근데 실수는 좀 있었지만 그래도 아내들 위한 이벤트도 하고 좀
네.
네.
변하는 모습에 좀 흐뭇하지 않아요?
글쎄요, 이제 이제 철이 드는지 정말 놀랄 노자인데요.
예. 예.
안 그래도 요즘 남편이 조금씩 변하긴 해요.
<laughs> 그래요.
손주들한테도 할머니 힘들게 하지 마라.
어머나, 어머.
그렇게 뭐 얘기도 하고, 또 저번에 제가 머리 두통이 아파서 막 머리 아프다 그랬더니 막 얼른 가서 약을 꺼내다 주더라고요, 두 알을.
어.
그래서 내가 어머나 웬일이야 이랬는데 다른 집들은 남편들이 아프다 그러면 갖다 주나 보더라고요.
예.
저는
근데요, 나는 이상한 게 좀 있어요.
예. 예.
어, 이 나이가 먹었는데도 우리 아내가 나보다 손주들을 더 챙기잖아? 그럼 샘이 나.
예. 오.
어, 그리고 나보다 더 잘생겼다 그러고 막 그러면서 걔를 더 멋있다 그러고.
아, 할아버지 자격이 없어 이런 내용은.
근데 아무튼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사람 챙겨줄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더라고.
예, 예,
음.
근데 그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도 놀란다니까. 요즘 와서 이 사람이 전혀 더위를 타지 추위는 안 타는 사람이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한 겨울에도 내가 따뜻하게 너무 뜨겁게 하면은 이 사람은 냉방으로 가요. 덥다고.
오.
그런 사람인데 요즘 와서 봄인데,
오.
어.
봄인데도 어, 여보 나 자다가 춥다, 추워 그래.
예.
전혀 안 그랬어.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나가서 다른 이불 하나를 또 갖다가 덮어줬죠.
네.
근데
아,
어.
그런 게 내 전혀 없었던 사람인데 그런 마음이 들어.
어머, 진짜 달라졌어.
오.
짠해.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네요.
어, 진짜. 음.
예.
근데, 근데 계속 이불이 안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왜 이불이 안 오지? 그래서 잠이 깨버렸어요. 그래서 아, 이불 어떻게 됐나 봤더니 자기가 홀랑 두 개 덮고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그렇지 금방 고쳐지진 않나 봐요.
아, 아니, 이게 마음은 있었는데.
아니야, 나 나도 깨보니까 이상하게 내 쪽으로 다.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